첫째 항이 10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AN의 합을 SN이라고 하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이 만족을 할 때 정수 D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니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만족을 지금 한다 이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니네가 잘 한번 생각을 해봐. 이 SN이라는 게 얘들아, 만약에 SN이 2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가 있었다라고 치자. 만약에 얘들아 SN이 20보다 크거나 같아진 적이 있어. 만약에 얘들아. 그러면 이게 SN에다가 SN 빼기 20은 20 이렇게 되지. 그럼 2SN이 40이니까 어때? 이게 막 항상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SN이 얘들아 지금 몇이 나와? 20이 나와. 근데 내가 얘들아 SN이 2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약속을 했잖아. 절대값이니까 뭐 부호 정도는 나누지 않겠니? 그러면 반드시 만족하지. 만족하잖아 얘들아. SN이 20이면 일단 만족해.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항상 얘들아 이게 지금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만족을 해야 되니까 n의 값에 상관없이 얘들아 항상 sn이 20일 수 있다면 만족해. 근데 불가능하지. S1도 20이야, S2도 20이야, S3도 20이야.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니? 딱 얘들아 첫째 항이 10이니까 일단 벌써 S1은 20이 아니잖아 얘들아. S1은 몇인 거야? 10인 거 맞아? 이거 괜찮니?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sn이 20. 상수함수일 순 없어. 얘들아 니네 sn은 일반적으로 몇 차야? 공차가 0이 아닐 때 몇 차야? 2차야. 즉 상수함수가 아니야. 만약에 얘들아 등차 수열이 만약에 뭐 이렇게 상수야, 빵차야, 그럼 sn은 몇 차야? 1차지. 절대로 얘들아 sn은 상수 수열일 순 없어. 그러니까 어떤 것만 가능하냐면 an이 0일 때만 가능해. 그럼 0을 졸라 더해봤자 0이지. 뭐 이럴 경우에는 sn이 상수인 정말 특별한 상황에 놓일 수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초항이 10이라고 줬기 때문에 절대로 얘들아 sn이 언제나 20으로 일정할 수는 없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경우는 배제가 되는 거야. sn이 20 이상인 거. 절대값 쉬웠으니까 범위 나누는 건 당연한 거잖아. sn이 그럼 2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지? 그럼 sn 마이너스 sn 더하기 20은 20. 야, 이거 항등식 나오네. sn이 20보다 작으면 언제나 만족하는 거 맞아? 근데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만족을 해야 되니까 언제나 sn은 몇 이하일 수밖에 없겠더라? 20 이하일 수밖에 없겠더라. 공차는 뭐일 수밖에 없어? 음수일 수밖에 없어. 야, 공차가 양수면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sn이. 그럼 언젠가 얘들아 20을 넘어가지 않겠니? 공차가 음수, 초항은 10인데 얘들아 공차가 지금 음수인 거야. 그래서 너희가 sn이 이렇게 생겨서 요 꼭지점조차 너희가 얘들아 이제 y는 20보다 얘들아 일단 작아도 되는 거고. 이거 괜찮겠니? 근데 이게 더 이렇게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작거나 같아도 되는 거야. 얘가 딱 20이어도 괜찮은 거야. SN이 20인 순간은 괜찮은 거야. 이거 괜찮아? 어떤 특정한 n에 대해서 얘들아 S 만약에 뭐 S10이든 S20이 딱 20이 되더라도 얘들아 가능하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SN의 최대값이 20 이하가 돼야 되는구나. SN의 최대값이 이게 등호까지 나중에 또 생각해줘야 돼서 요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정수 뒤는 반드시 얘들아 음수가 될 텐데 정수 뒤에 최대값을 얘들아 구하여라. 그러니까 사실 음수가 더 작아지게 되면 공차가 얘들아 마이너스 얘들아 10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얘들아 초항이 10인데 둘째 항이 0이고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10이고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더해봤자 얘들아 20보다 맨날 작을 거 아니냐. 이거 괜찮아. 근데 공차가 얘들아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게 좀 거기 조심해야 되는 거야. 공차가 음수여야 되는 건 맞는데 왜 정수 뒤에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냐면 이게 예를 들어서 너희가 공차가 마이너스 2인 걸 한번 생각을 해봐. 공차가 마이너스 2야. 뭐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럼 너희가 더하다 보면 벌써 얘들아 여기까지 더했을 때 벌써 몇을 넘어가는 경우가 생겨? 20을 넘어가는 경우가 생기지 않니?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 문제는 얘들아 최대값을 물어볼 수밖에 없단 말이야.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을 거니까. 그래서 나는 얘들아 지금 마이너스 2일 때 안 되는 거 보여줬지. 그럼 나 같으면 얘들아 식이 아니라 야 5번부터 넣어봐야지. 5번부터 10, 7, 4 벌써 끝났지. 벌써 20 넘어가는 경우 생기지. 이거 괜찮아 얘들아? 아 꼭지점에 얘들아 최대값이 20 이하다라고 얘들아 식을 풀 수도 있지만 이거 귀찮잖아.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아 얘들아? 그래서 나는 그냥 공차가 마3이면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인데 뭐 이렇게 계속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더하다 보면 얘들아 어때? S3나 S4가 20을 넘어가는 경우가 생기니까 5번은 정답이 돼, 안 돼? 안 되지. 마4일 때 가보자. 마4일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맞아? 그럼 이렇게 더한 게 최대인데 그렇더라도 얘들아 20을 넘어가지 않지. 그러니까 정답 몇 번이야? 4번 되는 거 맞아? 이거 식으로 푸는 게 바보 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꼭지점이 20 이하다 라고 정수 뒤에 최대값을 구하는 것 자체가 하나도 얘들아 좋은 방법이 아니야. 멋있는 방법, 정석 방법이 아닌 거야. 알겠냐? 주관식이었으면 난 어떻게 했겠어? 마이너스 1부터 넣어봤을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넣어봤을 거라고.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정답은 4번 이렇게 잡히는 거고, 얘들아 너무 중요한 문제야. 별표 쳐놓고 얘들아 복습 잘해. 되게 괜찮은 문제야 6번.